제자는 예수님을 아는 자여야 합니다. 예수님을 닮은 자여야 합니다. 그리고 두 가지를 하는 사명이 있죠. 봉사를 하는 겁니다. 봉사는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. 자기 명예도 아닙니다. 봉사는 전적으로 봉사 받는 사람의 유익과 그를 위해서 쏟아주는 거죠. 어머니가 자식을 사랑해서 온 모든 것을 희생하고 섬기듯이 그게 봉사의 정신이죠. 그런 봉사 속에 사람들이 살아나고 사람들이 성장하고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죠. 그리고 제자가 해야 할 또 하나의 일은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이에요. 지금도 전도하지 않으면 편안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데 전도만 하면 핍박받고 욕먹고 불이익을 당하잖아요. 회사에 가서도 정말 복음을 전하려고 작정을 하면 공격을 당합니다. 그것이 무서워서 사람들 다 입 다물고 살아요. 그러나 제자는 순교를 각오하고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. 우리가 5월달 생명의 계절에 한 사람을 주님 앞에 인도해 보자고 지금 외치고 있는데, 여러분들이 5월이 가기 전에 꼭 한 영혼을 주님 앞에 한번 인도해 보는 그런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